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땅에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밟는 땅이 주님의 아름다운 솜씨를 드러내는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생활하는 가정이 주께서 임재하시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감당하는 일터가 주님이 일하시는 기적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찾아가는 식당이 주께서 주시는 열매를 얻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일상적으로 가게 되는 여러 장소들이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은혜의 사랑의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이 예수님 안에서 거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게 하시며 주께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힘들지 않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모든 이 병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약물이 들어가고 진찰받고 또 치유되고 또 여러 가지 재활훈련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만나게 하시고 이로 인해서 영원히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다시 굳건히 세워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병간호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 소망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며 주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의 역사가 가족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모든 역할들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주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뚝 세워지는 말씀의 사람, 은혜의 사람, 사랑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시고 육체적으로 피곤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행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장래에 환한 빛을 비춰주셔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사회에 빛을 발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이끌 수 있는 별과 같은 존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공부할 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공부하여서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게 하옵소서. 시험을 앞둔 자녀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옵소서. 수능, 국가고시, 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있사오니 하나하나 잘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과정들이 되게 하시며 결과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통찰력과 지혜 그리고 열정과 논리를 이해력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하나 잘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준비 기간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손 댈 때마다 하나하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준비된 일들이 잘 진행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일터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가게, 사업처, 직장, 학교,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 있는 가정을 붙잡아 주시어서 모든 일터 그리고 모든 가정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이 넘쳐나게 하시고 맡겨진 소임들을 감당할 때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할 때에 하나하나 순적하게 이끌어 주시고 추진되는 과정 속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결과를 주 앞에 내어 맡기오니 주관하시고 일터에 사는 모든 결과들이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큰 사랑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입니다. 고백하시도록 인도하옵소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셔서 힘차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이 시작하는 과정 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행정적인 것들이 안정되게 잘 갖춰지게 하시며 다시 힘차게 앞을 향해 나갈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 이 새로운 시작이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옵소서. 거래와 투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사오니 붙잡아 주셔서 좋은 거래와 투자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남의 복이 그 교류 속에서 있게 하심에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분복을 누릴 수 있는 거래와 투자가 되게 해 주셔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오고 갈 때 오늘도 성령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돌아와서 가벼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선교 사역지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 붙잡아 주셔서 주의 말씀이 마음껏 나눠지게 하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함께 사역하는 팀원들에게도 성령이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 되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쓰임받는 시간, 하나님 나라가 마음껏 선포되고 확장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가 복음 전파에 마음껏 쓰임받게 하시고 안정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세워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다양한 모습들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깊은 뿌리가 잘 내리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교회, 하나님만이 주인이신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어떻게 믿어야 될지 고민하는 사람들, 신앙의 자리를 떠난 사람들이 다시 저희 교회로 돌아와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환한 웃음이 있게 하시고 성도들의 영혼 속에 밝은 빛으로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아멘. 여론조사 전문 기관인 갤럽에서 전 세계 백일 대 기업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자신의 업무에 관한 만족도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약 이백만 명 정도가 표본이 되었습니다.
질문 중 하나가 당신은 매일 직장에서 당신의 장점을 발휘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가 그렇지 못하다라고 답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답변한 사람 가운데에서 구십 퍼센트가 기회가 되면 회사를 그만두겠다 또는 이직하겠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확실히 발전하는 조직은 구성원들에게 자신의 재능을 잘 발휘하도록 도와주는 게 분명합니다. 자신의 재능을 잘 발휘하도록 도와주는 조직의 구성원들이 오래 같이 있게 되고 합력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애사심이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좋은 친구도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발견하고 그 장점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독려해주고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좋은 친구입니다. 많은 자기 개발 전문가들은 현대사회에서, 특히 이 현대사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잘못된 상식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일에서 유능한 인재가 되려면 약점을 극복해야 하고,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큰 노력을 부단히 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 줄 파트너, 회사, 친구, 기술 등을 찾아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매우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반대 이야기를 합니다. 약점을 과감히 잊어라. 대신 장점에 집중해라. 장점을 세심하게 다듬는 과정이 중요하다. 장점을 더욱 잘 활용해야 당신이 성장할 수 있다. 그게 현대사회에서는 꼭 필요하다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작가가 되겠다고 하면 엄청난 재능 손실입니다. 그런 노력으로 사업에 더 집중하면 그는 주변 사람들 그리고 그가 속해 있는 여러 공동체에 효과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사업도 잘하고 글도 잘 쓰는 사람을 기대하지만 그것은 일반적 경우가 결코 아닙니다. 특별히 세상에서는 일반 뭐 언론이나 또 매체에서는 그런 사람이 많은 것처럼, 사업도 잘하고 글도 잘 쓰는 사람이 많은 것처럼 소개하고 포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처럼 부추길 때가 있습니다. 결코 좋은 사례도 아니고 적절한 제안도 아닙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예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신은 대차대조표나 손익계산서를 전혀 볼 줄 모른다고 합니다. 그것은 다른 전문가에게 맡긴다고 하면서 만일 자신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화 프로그램, 자신이 맡고 있는 그 대화 프로그램을 중단하거나 등한시하면서 회계학을, 경영학을 공부한다면 자신이 감당하고 있는 방송의 질이 현격하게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대사회는 전문가의 시대입니다. 전문가의 시대는 이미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칠 장, 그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장이 하나님께서 성막의 어떤 전체적인 규모, 그 다음에 모양, 디자인이라는 거죠. 모양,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갈, 성막 안에 들어갈 다양한 재료들, 어떤 시설, 구조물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침을 내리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고급스러운, 그렇지만 본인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재료들과 정교한 기술로 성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잘 지으라, 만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이 성막의 모양이나 어떤 구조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산에서 이미 모세에게 보여주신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 모델을 그대로 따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 혼자 이 일을 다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십칠 장 팔 절에 의하면 산에서 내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그렇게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전문가들을 붙여주셨고 모세는 그 전문가들을 잘 활용해서 맡겨진 일을 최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이끄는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 혼자 성막 다 만들고 모세 혼자 모든 것을 다 감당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하시기 전에 누구보다도 당신의 재능을 잘 아셨고 활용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성경이 분명히 알려주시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회당에 들어가셔, 들어가셔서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아직 이제 공생애가 곧 시작될 때인데 바로 직전 이야기입니다. 이때 삼 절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반문하며 놀랐습니다. 여기서 쓰인 단어 목수는 성경 언어로 테크톤이라고 합니다. 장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살기 전에 목수 장인으로 소문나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공생애 전에는 당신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누구보다도 최고의 그 목수로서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에게 큰 재능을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종의 사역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능력, 장점, 재능을 말합니다. 그 재능이 뭐였냐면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 권위, 이렇게 세 가지를 주셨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권위라는 말이 귀신이나 병을 압도하는 원천적인 힘, 능력을 말합니다. 귀신과 맞닥뜨렸을 때, 어두운 영과 맞닥뜨렸을 때 대등한 능력으로 그것을 대처할 수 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어두운 영을 완전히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말씀합니다. 그만한 큰 재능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주신 능력을 곧 장점, 그 재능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아픈 자들을 고치라, 이렇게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그 영적인 재능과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아픈 자를 고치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먹을 것을 준비하거나 돈이나 옷 등 여러 가지를 네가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다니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제자들이 받은 능력과 장점을 충분히 발휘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시지 않은 돈 버는 능력, 옷 만드는 기술, 음식을 만드는 재능 등을 과감히 잊어버리라, 포기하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배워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데 잘 사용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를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은 다른 전문가들, 자기들한테 줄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제공하도록 맡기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희를 받아들이는 집에서 잠시 머물다가, 그러니까 뭐 옷도 좀 빨고 옷도 좀 갈아입고 음식도 충분히 먹고 또 필요한 여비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이러면서 잠시 머물다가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떠나라. 떠날 때는 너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마음껏 그 재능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사역할 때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 능력 배우고 충분히 익혀서 복음 전도에 활용하라. 절대 그렇게 말씀하시지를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소명을 가지고 장점을 활용해서 신실하게 맡겨진 사역을, 그 장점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라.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장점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내 약점 없는 것에 자꾸 아쉬워하면서 나 이거 어떻게 하면 더 갖지? 어떻게 하면 이것을 내가 해결할 수 있지? 그렇게 집착할 때가 있습니다. 깨끗이 내려놔야 합니다. 할 수 없는 것은 과감히 할 수 없다. 내려놓고 내게 주신 할 수 있는 능력, 재능을 잘 발견해서 그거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어떤 영적이고 성품적으로 부족하고 모난 것들은 있습니다. 그런 건 당연히 그리스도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더 성숙할 수 있도록 그분께 맡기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미 주신 내 사역적 재능, 어떤 능력 등은 더욱 잘 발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재능을 마음껏 펼쳐 나가야 합니다. 내게 주신 장점은 자꾸 감추고 약점은 자꾸 더 들추어서 채우려고 하면 이게 삶의 모습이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내게 주신 장점을 충분히 잘 활용하고 약점은 과감히 잊어버리고 계속 장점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때, 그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기쁘신 그러한 열매들을 맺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의 장점을 마음껏 발휘하라고 우리를 세상 속에서 힘차게 출발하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다양한 장점과 재능을 오늘도 마음껏 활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장점과 재능이 되게 하시고, 이것에 우리가 더욱더 집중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